안녕하세요, 찡초롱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현장에 이제 투입이 되는데요. 오늘 갈 곳은 광주 태전동 쪽이에요. 분식집 인테리어 의뢰가 와서 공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 친척형 태우고 좀 이따가 사무실 가서 연장 챙기고 이제 자재들 준비한 다음에 태전동으로 넘어가게 될 건데요. 연장 챙기는 모습 좀 이따 함께 보겠습니다. 연장 싣고 설비 부속 사러 왔습니다. 성남에 있는 이 설비 부속을 살 수 있는 곳이에요. 자재 필요한 거 말씀드리고 계산하면은 이렇게 챙겨주십니다. 작은 부속들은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확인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재 이렇게 많이 실어왔어요. 공사에 필요한 자재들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전기용품 사러 왔습니다. 필요한 이제 전기용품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철물점 갈 거예요. 전기선이랑 난연관 샀습니다. 전기선이랑 난연관 사고 이제 철물점으로 이동했습니다. 철물점에서도 쇼핑 마치고 나왔습니다. 번호키 달린 이제 번호키랑 이제 철판 뚫는 거 길이 인치. 자, 이렇게 해서 자재 준비 다 끝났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이동할게요. 오늘은 양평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 밥 한 공기만 먹었습니다. 이제 살 빼야 되기 때문에 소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오늘 석가래를 이용해서 이제 벽을 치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해놨습니다. 내일 이제 석고보드를 쳐가지고 마감을 할 거예요. 분전함에다 이렇게 선 다 빼놨습니다. 여기 있는 석고보드로 내일 벽을 칠 겁니다. 네. 언제 다칠지 걱정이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1일차 작업 분식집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연장이 너무 많아요. 연장 정리하는데도 한참 걸렸습니다. 저거 이제 파란 색깔 빛나는 거는 이제 방수 석고보드예요. 저거는 이제 주방 쪽에 이제 물을 쓰는 곳에 저거 석고보드를 이용해서 마감을 져줄 겁니다. 자, 1일차 작업 완료.
네, 안녕하세요, 찡초롱입니다. 오늘 2일차 이제 작업 들어가는 날이고요. 어제 이제 나무 다 이제 벽에다 걸어 놓은 것까지 해서 완료가 됐고, 오늘 이제 전기 작업이랑 이제 석고보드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출근을 하는 길이에요. 지금 현장 같은 경우는 가까운 쪽이다 보니까 조금 여유 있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먼 데로 가게 되면은 좀 아침 일찍 새벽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움직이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 시간 7시고요. 지금 이제 친척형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가득 실려 있었죠, 자재들이. 오늘도 이제 벽돌을 조금 사가야 돼요. 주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방수공사랑 이제 배관 작업 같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벽돌을 쌓아서 주방 쪽에 이제 턱을 조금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제 벽돌이랑 몰탈, 시멘트 이런 거를 좀 사갈 겁니다. 엄청 후딱 실었어요. 급해가지고 촬영을 못했습니다.
아, 저기 환풍기만 뚫고 그냥 쓰는 거야? 다시 덮는 거야?
예. 여기 잘라갖고 샤시는 거. 바깥에서 먹을 수 있게.
불꽃 섞어치기.
네, 멘트 꼭 넣어주세요. 동영이 불꽃 섞어치기.
홍씨 아저씨. 코를 때립니다 이제.
그리고 또 안 꼈지? 왜 자꾸 <laughs> 여기서 안 껴, 막? 씨발, 좀 저쪽 가서 껴.
내 혼자 내 혼자 거?
어, 씨발, 야, 진짜 양심이 없냐. 옆에 이렇게 앉아서 일하고 있는데 거기서 방구를, 씨.
아, 내가 꼈는데 이거 왔어.
아니, 그냥 여기다가 그냥 유리창에다가 바르고 그냥 유리창에서 여기서 그냥 끝나면 되잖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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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닝 여기 어닝
자, 찡초롱 카페입니다. 2일차까지 이제 공사 다 끝났습니다. 이제 벽 다 쳤고요. 이제 주방 쪽에 밑에는 이제 방수 섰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바닥 이제 설비 내일까지 해서 마무리 짓고요. 지금까지 해서 1일차 마무리. 퇴근해가지고 아는 지인을 좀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이제 횡단보도 건너고 있는데 저 건너편에 있습니다. 저를 저렇게 기다리고 있네요. 지금 만나가지고 뭐 먹을지 지금 아직도 결정을 못했어요.
뭐 먹고 싶어?
지금 걸어가면서 정해보겠습니다.
말까지 하는 거였어?
우리 형이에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런 거 올리지 마.
<laughs> 네.
뭐 먹을 거야?
뭐 아무거나 먹어요. 저보고 뻔뻔하대요. 길거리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이건 안 올릴 거잖아.
이걸 왜 안 올립니까? 올려야지. 이제 메뉴 시킨 삼겹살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냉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냉면도 같이 시켰습니다. 잠시 감상해 볼게요. 소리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빔냉면까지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한 거 없어요?
뭐야, 나 뭐하냐?
고생한 거 없는데?
냉면 좀 드려? 아니야, 나 안 먹어. 냉면 안 좋아하죠? 물냉 좋아해, 나는. 아, 물냉 좋아해요?
사람들이 보잖아. 이런 시선 따위 두렵지 않아요. 3일차 공사까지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방 내부예요. 여기가 배관 설비 다 잡아놨고요. 이제 간벽에 이제 전기까지 공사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이기 때문에 이제 수도까지 다 해놨습니다. 저 앞에 있는 건 에어컨 박스예요. 그리고 저 오늘 천장 치다가 말았는데 이제 내일부터 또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상부장입니다. 이 앞쪽에는 이제 메뉴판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3일차까지 공사 끝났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